안녕하세요. 반응모아입니다. 언더커버 미쓰홍은 2026년 1월 17일부터 TVN에서 방영 중인 레트로 오피스 코미디 드라마로 박신혜가 엘리트 증권감독관으로 위장 취업해 비자금을 수사하는 이야기를 다뤄요. 드라마가 방영된 지 일주일 정도 지난 지금 해외 반응은 대체로 긍정적이에요. 넷플릭스에서 공개 4일 만에 41개국 탑10에 진입하며 글로벌 흥행 조짐을 보였고 해외 시청자들이 빠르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해외 시청자들은 언더커버 미쓰홍에 대해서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댓글 내용에 스포일러가 있을 수도 있으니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박신혜를 정말 좋아하지만 이야기가 설득력이 없어요. 다음 주에 더 나아지길 바랍니다. 에피소드 3을 빨리 보고 싶어요. 비밀리에 미쓰홍 파이팅! 정말 재미있어요. 파일럿 에피소드는 저에게 10점입니다. 모든 사이드 캐릭터도 훌륭합니다. 박신혜는 코미디를 더 많이 해야 해요. 너무 많이 웃고 있어요. 여러분은 이해하지 못해요. 당연히 그렇지 않은데 20살인 척하는 뻔뻔함이 너무 웃겨요. 요즘 박신혜의 드라마를 정말 재미있게 보고 있어요. 이거 재미있어요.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즐기고 있습니다. 이것은 K드라마 전성기 시절의 많은 느낌을 되살렸습니다. 저는 이것이 이미 박신혜가 절대 실망시키지 않는 최고의 작품 중 하나라고 주장합니다. 이번 주부터 시작되는 많은 새로운 프로그램 중에서 이 프로그램이 가장 마음에 듭니다. 모든 것이 기대에 부응합니다. 아주 괜찮은 시작, 탄탄한 첫 두 에피소드. 박신혜는 지난 몇 편의 드라마에서 정말 훌륭한 배우임을 증명했습니다. 세상에, 에피소드 2는 정말 놀라웠고 정말 웃겼습니다. 김원해는 뛰어난 배우이자 모든 코믹 역할에서 놀라울 정도로 재미있는 인물입니다. 훌륭한 출연진과 이 드라마의 훌륭한 시작. 첫 번째 에피소드는 재미있고 다음 에피소드는 호기심이 많아서 정말 좋았어요. 코미디, 범죄, 로맨스, 미스터리 모든 것을 갖추고 있으며 출연진은 플러스입니다. 저는 박신혜의 이 장르를 정말 좋아합니다. 비록 강빛나 캐릭터가 최고였지만 한번 봅시다. 첫 번째 에피소드가 너무 좋아서 유나와 박신혜가 그녀의 재능을 절대 실망시키지 않는 놀라운 모습을 더 많이 보고 싶어요. 첫 번째 에피소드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다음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16개의 에피소드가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요즘 드라마는 12부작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그것은 긍정적입니다. 좋은 16화 드라마를 보며 그리워합니다. 지금까지 이 드라마를 사랑했습니다. 코미디 레트로 너무 좋아요. 정말 즐기고 있습니다. 출연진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분위기. 유머는 정말 저에게 딱 맞아요. 시트콤이 너무 먹고 싶었는데 이 드라마는 정말 완벽해요. 에피사가 너무 좋아서 오늘의 에피소드를 정말 재미있게 봤는데 결국 누구였는지 궁금하네요. 에피오의 예고편도 좋았어요. 매 에피소드마다 점점 더 흥미로워지고 있습니다. 지금 방영 중인 최고의 드라마일지도 모릅니다. 참 좋다. 3화 이후로 더 마음에 듭니다. 로맨스 드라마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 시리즈가 로맨스가 아닌 직장과 수사에 초점을 맞춘 것은 너무 좋았습니다. 4화가 너무 기다려집니다. 등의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언더커버 미쓰홍은 전체적으로 박신혜 복귀작으로서 성공적이라는 분위기예요. 아직 초반이라 더 지켜봐야겠지만 해외에서도 입소문 타며 인기 상승 중입니다. 여기까지 언더커버 미쓰홍에 대한 해외 시청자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